부처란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어감이 없는 고귀한 분이지. 부처란 찾으면 찾을 수 없지만 그대가 있는 곳이 어디가 되었든지 간에 그대가 숨쉬는 시간이 언제가 되었든지 간에 항상 그대와 함께 지낸다네. 부처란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난 분이지. 부처란 항상 즐거움이 충만한 분이지. 부처란 무한한 행복이 그득한 분이지. 그래서 부처는 중생이 원한다면 자기 자신을 통째로 다 내어드리지. 이렇게 부처님은 통째로 다 내어버리시기 때문에 이렇게 우주의 본성과 나의 본성이 바로 마치 하얀 백지처럼 바로 우주의 본성과 나의 본성은 공성이라고 하죠. 이 공성에서 이렇게 우리가 산다는 것은, 한 생각 일으킨다는 것은, 내가 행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한 점으로 나타납니다. 한 점이 모여서 자기 자신의 일생이 되는 것이고 이 우주의 일생이 되는 것이죠. 이 한 점이 펼쳐지면은 일자가 되는 것이고, 이 모든 것을 기호로 표현을 하자면은 이렇게 둥근 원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둥근 원이 우주의 본성이고 바로 자기 자신의 본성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이 책을 처음에 쓸 때에 뭐라고 했는가 하면은 이 책 제목을 이 책을 보는 이여 그대는 이미 부처이여라 라고 이게 제 생각을 그대로 책 제목으로 하려고 했는데 너무도 불교 냄새가 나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책 제목을 그대는 늘 새롭의라고 이렇게 바꿨습니다. 예, 바꾸는데 <clears throat> 그 책을 바꾸기 전에 우리 모든 이 사람들은 모두가 다 보면은 그걸 갖다 근기라고 그러는데 근기가 아주 천차만별입니다. 근기가 아주 수수한 분도 있고 아주 뭐 중간적인 사람도 있고 또는 뭐 아주 근기가 하열해 가지고 무엇을 이게 보여줘도 잘 모르는 이제 이런 분들도 계시고 근기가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바로 아주 수수한 근기에 사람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바로 이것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순간 이미 그대는 이미 깨달아 있습니다. 이제 깨달음의 노래를 갖다가 여러 가지 각도에서 여러 가지 제목을 달면서 이제 <clears throat> 그 깨달음의 노래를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중에 하나만 좀 한번 낭송해 볼까요? 우리
그대는 늘 새로우이. 산은 사계절이 있어 변화의 몸으로 늘 새롭고 강물은 뒷물이 앞물을 밀어내면서 늘 새롭고 바다는 온갖 것을 가라앉히며 자신은 늘 새롭듯이 그대를 번뇌가 아무리 괴롭힌다 해도 그대의 성품은 물든 바가 없으니 늘 신선하고 새로우이.
예. 또 하나 뒤에 하나 더 한번 해보실까요?
네, 네.
비슷한 게 있는데 그대는 늘 행복하다. 예.
그대는 늘 행복하다. 계곡의 물이 바위에 부딪혀 사방으로 튀어 없어지는 줄 알았는데 저 밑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 조용히 흘러가면서 늘 행복해하고 행자승이 어설프게 쳐대는 북소리에 놀란 새들이 후다닥 나무 위로 올라 숨어 들으란 듯이 짖어대며 즐거워하는 저들은 저들 나름대로 행복해하고 해가 서산 너머로 뉘엿뉘엿 넘어가는 저녁 무렵이 아쉬운 듯하지만 아침이면 동녘 하늘에 정다운 해가 떠서 대지는 또 행복해하듯이 그대는 아무리 바쁘게 살았어도 한 번도 번뇌가 일어났다 꺼졌다 한 바가 없이 그대는 늘 행복하다네.
예.
이외에도 많은 이제 깨달음의 노래가 있는데 그 두 가지 정도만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앞에서 못 깨달았으면은 이것을 듣으면서 또 깨닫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분들은 바로 근기가 수승한 분들입니다. 책 제목을 또 수승한 사람을 위해서도 그대는 늘 새로우라는 제목을 붙여도 되지만은 아주 아주 그 괴로움 속에서 허덕이는 분들, 이렇게 상당히 그 비관적으로 또는 우울하게 그 항상 스트레스를 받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 걸 이렇게 봤는데, 그런 것을 보면서 아, 책 제목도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도 이것이 또 맞다. 네? 무시당한다는 생각이 들을 때 어때요? 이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어? 아이 도대체 왜 이리 재미없나? 이렇게 느끼는 분들이 많이 들어 계실 겁니다. 그럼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이 제목이 맞다. 어? 저는 단연하건대 참선을 해가지고 다 이렇게 그 체험을 해보니까 하나도 내가 구닥다리도 아니고 내가 하나도 옹졸한 것도 아니고, 내가 하나도 비관적인 것도 아니고 내가 이 세상에서 무시당하고 살아야 될 것도 하나도 없고, 항상 나는 새롭다 이거요. 그리고 이 수행을 통해서 그 체험을 해보니까 아이, 우리는 항상 늘 새롭다 이거라. 그러니까 이렇게 모든 자연도 항상 새롭게 변해가는데 왜 인간이, 만물의 영장인 인간이 왜 그 비관 속에서 살고, 왜 옹졸한 마음을 가지고, 왜 그 스트레스를 받고, 왜 산다는 것이 재미가 없다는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왜 인생이 재미가 없냐 이거죠. 우리가 수행을 해서 마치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스님들이 되면은 이 세상을 다 버리고 출가를 한 사람들이 뭐 이 세상을 알겠냐고 그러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세상을 잘 알기 위해서 출가를 해서 공부를 해보니까, 수행을 해보니까 이 세상이 너무 아름답고 이 세상이 너무 새롭고 이 세상이 너무 신선하고 이 세상이 너무 행복이 넘쳐 있는데, 예? 그것을 알기 위해서 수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참선을 통해서 체험을 해보니까 아니 그렇게 괴로워할 일도 없고 그렇게 비관적으로 살 것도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체험을 통해서 이게 자기 본성을 들여다보니까 아, 번뇌에 하나도 물든 바가 없어요. 이때까지 자기가 살아온 그런 것들에 하나도 물든 바가 없어요. 아무리 내가 무엇을 했더라도 나의 본성은 청정하고 나의 본성은 그대로 저 허공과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도 번뇌에 물드는 바가 없기 때문에 내가 괴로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것을 우리가 수행을 통해서 체험을 통해서 그걸 알았기 때문에 이런 책을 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것을 보고 우리는 앞에서 이렇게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이제 전달해 드리면은 근기가 낮은 사람들은 낮은 대로, 근기가 수승한 사람은 근기가 수승한 대로 많은 도움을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이 책을, 이 그대는 늘 새로워이 이런 책을 내게 됐으니까 이런 것을 시간이 날 때마다 천천히 읽어보시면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 가장 수승한 간화선 수행도 이게 지침서라고 그래가지고 그것에 비중이 돼 있지만은 집에서도 또는 자기 일상생활에서도 직장에서도 자기 혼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가벼운 명상, 생각 바꾸기, 행복해하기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이렇게 먼저 보시고 또 아, 나는 막 생사해탈을 나는 바로 하고 싶어요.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나는 무조건 생사해탈을 하고 싶어요 하는 분들은 간화선 수행으로 바로 들어가가지고 수행할 수 있는, 아주 깊이 수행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직접 체험을 다 해봤기 때문에 제가 안내자가 되어가지고 그 간화선, 깊이 수행할 수 있는 간화선도 다 뒤에다 이렇게 실어놨기 때문에 자기 근기에 맞춰서 이 책을 읽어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 중에 하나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개발한 명상 중에 중국에 오래전에 운문선사라고 하는 분이 계셨어요. 운문선사라고 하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한날 보름날 아마 법회 날인 던가 봐요. 보름 이전의 소식은 여러분들한테 묻지 않겠지만은 보름 이후의 소식을 좀 말해보라. 이러니까 아무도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큰 스님께서 말씀을 하시기를 간단하게 한자로 일일시호일이라. 나날이 좋은 날이다. 어? 날이면 날마다 좋은 날이다. 이 한 말씀하고는 바로 내려오셨다고 그래요. 이게 아주 깊은 화두인데 이거를 그냥 이래 하려고 그러니까 어필이 좀 안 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거를 집에서도 얼마든지 가볍게 명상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제가 개발했어요. 인생은 여유를 가져야 된다. 딱 들어가서 딱 들어가자 말자 거울을 딱 쳐다보면서, 거울을 쳐다보면 누가 있어요? 자기 자신이 거울에 있잖아요. 자기 자신, 거울 속에 있는 자기 자신이 그냥 비춰지는 거지만은 그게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대가 나로구나. 아, 안녕. 아, 인사를 먼저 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서 안녕하고 먼저 인사를 하는 겁니다. 그대가 나로구나. 안녕. 오, 이제부터 오늘도 내일도 좋은 날이야, 그지? 아, 하고 이제 웃어버리는 거예요. 아, 하고 뭐 통쾌하게 웃어버리는 거예요. 아, 웃으면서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모든 거 있잖아요. 아, 웃으면서 싹 다 버려버리는 거예요. 아, 웃으면서 웃으면서 다 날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거 안고 다닌 것 같아도 내가 이거 실제적으로 실험을 해보고 지금 명상을 만들었거든요. 안고 다닌 것 같아도 이것을, 낮에도 직장 가서도 말이지, 점심 먹고라든가 화장실 딱 가게 되면 그 사람 없거든. 있을 때 하지 마. 있을 때 하면 미쳤다 하니까. 없을 때 그걸 없으면은 딱 그걸 쳐다보고, 오, 그대여, 안녕. 오늘도 내일도 좋은 날이야. 예? 하하! 하고 막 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직장에서 받았던 스트레스, 직장에서 받았던, 피로함, 이런 거 등등. 이 모든 것들을, 그리고 이때까지 살아왔던 나라고 하는 것을 아, 웃으면서 다 버려버리는 거예요. 허공으로 싹 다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낫겠어요? 자기 본성을 드러나거든.
네네.
그 다음에 저녁에 잘 때도 그냥 자지 말고 화장실 들어가갖고 거울 한번 쳐다보고 또 그래 하는 거예요. 거울 쳐다보면서, 아하, 그대가 나로구나. 아, 오늘도 내일도 좋은 날이야, 그지? 하고 <coughs> 웃으면서 그날 살아왔던 모든 거 있잖아요. 지금까지 나라고 생각했던 나, 이런 거 등등, 예? 뭐 좋고 나빴던 일들 전부 다 하고 막 서거리 다 허공으로 그냥 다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드러나겠어요? 자기 본성만 드러나지. 늘 새로운 자기 본성만 드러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것이 이제 딱 바로 그래 알아버리면은 이게 수승한 법인데, 그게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계속 그래 하다 보면은 당연합니다. 비관적인 성격이 낙천적인 성격으로 바뀌어져 버려요. 자기도 모르게. 낙천적으로 성격이 변하면서 긍정적인 사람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일단 자기가 긍정적으로 변하는 모습을 봤잖아요. 그럴 때 간화선을 하는 거죠. 화두를 드는 거예요. 아, 하고 내가 웃었는데, 어떤 놈이 웃었나? 누가 웃었어? 자기 자신이 웃었잖아요. 자기 자신이 뭐냐, 이거야. 도대체 찾으면 없는데 자기 자신이 아, 웃어버렸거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이 긍정적으로 바뀌어 버렸거든. 아, 이게 도대체 뭐냐, 이게. 어? 이렇게 하는 내가 이게 어떤 놈이냐, 이거지. 그럴 때 이먹고 화두를 드는 거지요. 예, 그러면은 이 화두가 잘 들려요. 또. 그래서 <clears throat> 명상도 하면서 참선도 할 수 있는 이런 좋은 방법들을 실어놨고, 이 세상 살아가는데 자기가 살면서 얼마나 또 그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겠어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그 스트레스 받는 그것만 해결하면 되거든. 그런 분들은 아까처럼 그런 거 굳이 그 화두를 덜 하지 말고 아까처럼 하하 하고 오늘도 내일도 좋은 날이야 하고 자기한테 자꾸 암시를 주면서 하 하면서 그 스트레스를 그냥 웃으면서 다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자꾸 하다 보면은 스트레스가 그냥 날아가 버리면서 다 날아가면 되면 가벼운 자기 자신만 남거든. 설사 그것이 뭐 본성은 아니라 할지라도 가벼운 자기 자신만 남기 때문에 살아가는데 상당히 활력소가 되거든. 그런 분들도 그렇게 하시면 되고, 또 조깅을 하면서도 얼마든지 또 명상을 할 수가 있어요. 조깅을 하면서 스트레스 받았던 걸 조깅을 하면서 다 풀어버리는 거예요. 조깅을 하면서 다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 스트레스 받던 걸 조깅하면서 다 날려버리면서, 이렇게 뛰고 있는 내가 누구지? 내가 뭐지 이거? 이렇게 가면은 또 깊이 있는 그 화두선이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활용해 볼 수 있어요. 또 그러면 또 뭐 어디 바닷가에 갔다. 바닷가에 갔다 그러면은 특히나 그 옹졸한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 간혹 바닷가에 가가지고, 근데 태풍 시대를 가지 마시고, <laughs> 저 잔잔한 바다 같은 거, 이게 날씨 좋을 때 바닷가에 가셔가지고, 가면 또 명상하기 좋습니다. 바다를 쳐다보면은, 원래 지자는 바다를 좋아하고, 현자는 산을 좋아한다 했잖아요. <clears throat> 바다에 가면은 좋은 그 명상거리가 많아요. 그 중에 하나가, 아, 내가 평상시에 너무 옹졸하다. 너무 옹졸하다는 생각이 있으면 바닷가에 간혹 가보세요. 그냥 바다만 쳐다보는 겁니다. 호흡만 하시면서, 들이쉬고, 바다를 쳐다보고, 내쉬고 바다를 쳐다보고, 하염없이 그래 하는 거라. 그래 하다 보면 이 마음이 점점 가라앉거든. 예. 가라앉을 때 이제 호흡을 들이쉬면서, 아, 내가 이때까지 옹졸했는데, 옹졸한 나를 한번 쳐다보는 거예요. 거기서 상기를 해가지고, 생각을 일으켜가지고, 내가 항상 옹졸했는데, 옹졸한 그걸 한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는 겁니다.
들이쉬고 또 올려보고 내쉬고 또 올려보고 들이쉬고 옹졸한 것을 또 올려보고 내쉬고 옹졸한 자기 모습을 또 올려보고 이래 몇 번 하다 보면은 자기 자신과 <coughs> 그 옹졸한 그 생각을 했던 그 자기 자신과 그 다음에 그거를 쳐다보고 있는 자기 자신이 두 가지로 분리가 돼요. 두 가지가 분리만 됐다고 그러면은 성공적입니다. 이때까지 옹졸하다고 생각한 자기 자신하고 내가 하나가 돼가지고 그게 번뇌덩어리가 됐었는데 그렇게 바닷가에 서가지고 호흡을 하면서 바다를 쳐다보면서 옹졸한 모습을 떠올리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거를 쳐다보는 자기 자신이 있고 그 옹졸했던 자기 자신이 있거든. 그래 분리가 된다고 이게. 그러면 이제 자기 자신이 옹졸했던 자기 자신이 분리가 다 된 것을 자기 자신이 본다 이거야. 그러면 그때는 이거는 버리면 되거든. 호흡을 또 한번 들이쉬면서 버리버리고 저 바다로 버리버리는 거예요. 들이쉬면서 옹졸했던 자기 자신을 바다로 버리버리는 거예요. 제가 통도사 살 때 보광전에 보광선원에 한번 내려가는 행사가 있어서 내려갔는데 <clears throat> 그때 마침 서운암 살았을 때가 서운암에 선덕스님도 그 옆에 계신데
네. 네.
거기 앉았던 분들 불참스님이 스님 그 서운암에 살기가 어때요?
네.
하고 묻더라고.
예.
서운암에 그 소위 먹고 있는 선덕스님도 계시는데 그 대답하기 곤란하잖아요.
예.
예?
네.
보통 사람 같으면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예. 예.
통도사에는 극락이 세 군데나 됩니다.
아, 네네네네.
그랬어요. 극락암만 극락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예, 예.
<clears throat> 근데 극락이 극락암도 극락이요, 통도사 보광전도 극락이요, 서운암도 극락이다.
음, 음.
그래서 통도사에는 극락이 세 군데가 있으니 생각할 것도 없이 바로 그렇게 얘기했어요.
네네.
옆에 있던 그 직원스님이, 서울에 있는 그 직원스님이, 아, 스님 센스가 대단합니다.
예. 어.
아니, 그 센스가 대단하다기보다도 공성을 체득할 때 그런 얘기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공성을 체득해야만이 그게 공성을 표현하는 거거든.
네네네. 예. 예, 예, 예.
근데 우리 입으로 이제 우리가 공성 체득하니까 좀 그런데 그 표현을 하다 보니까 그래요.
예. 예, 예. 네네네네.
그것이 안 되면은 그런 게 공성인지도 모르고 그런 것을 또 얘기하기도 그래요.
음, 음,
잘 안 나와.
음.
누가 물으면 뭐 서울에 살긴 이러고 뭐 저러고 그렇지요. 뭐 이렇게밖에 얘기 못 한다고.
네. 예, 예, 예.
옆에 소임자가 있으니까.
예.
그러나 공성 체득을 하고 나면은 지혜가, 반야지혜가
예. 네.
나가지고 딱딱 그 상황에 맞춰서 딱딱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예. 네. 아.
그전에는 공부가 잘 안 돼가지고, 선방에 있긴 있어도 화두가 지대로 잘 안 들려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관세음보살 기도를 해야 되겠다. 시간이 아깝다니까. 관세음보살 기도하니까 시간이 좀 가는 것 같아요. 또 어떤 적에는 막 다라니 심어진 거 다라니 몇 번 쳐버리니까 또 시간이 좀 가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그 한 번 옛날 생각해가지고 용맹정진 한다는 해인사를 한번 가보자. 그래가지고 해인사 용맹정진 하려고 이제 해인사 선방에 방부들이 있는데 거기는 그 당시 기본 시간을 12시간 자선 시간을 짜고 했거든요.
네네.
12시간만 짜도 충분한데 거기는 또 일주일간 잠 안 자고 또 용맹정진을 하잖아요.
예, 예. 네네.
거기에 항상 하는 시스템으로 돼 있어가지고.
예, 예.
아, 용맹정진 들어간 거지만 또 그래도 뭐 화두가 조금 이목구가 조금 들렸다 말았다 들렸다 말았다 했지만은 그래도 내 화두가 있었는데, 어? 내가 화두를 들고 있다는 이것이 있었는데 3, 4일쯤 되니까 이제 나이가 조금 들어가다 보니까 체력이 딸려가지고, 아니, 몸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몸에 막 딸려가다 보니까, 아니, 그동안 그런 대로 들리던 화두가, 아니, 어디 날아가 버리고 없어요.
네네.
허공으로 날아갔는지 땅바닥으로 뭐 어디 숨었는지.
예, 예.
이 화두를 암만 찾아도 없어. 내가 무슨 화두를 들긴 들었는데 도대체 기억이 안 나요.
네네. 네.
아, 참, 그 희한하네. 그 화두 타파하려고 용맹정진 들어왔는데, 화두 타파는 그냥 내 화두를 잊어버려가지고, <clears throat> 내 화두를 잊어버려가지고, 이거 찾아도 못 찾겠다, 이거. 그 화두 찾다가 일주일 다 가버렸어요. 용맹정진 그 시간 다 가버렸어. 그래서 이제 그 철 끝내고 나서, 아, 이거 공부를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언젠가 철스님이, 물론 용맹정진 시킨 철스님도 화두를 항상 어떻게 됐든지 간에 화두를 챙기라 했는데 그것이 공부 방법이다. 예? 다시 한번 재정립하자. 이래가지고 <clears throat> 공부 방법을 바꿨습니다.
네.
무조건 하고 나는 이 선방 저 선방 가릴 것도 없고, 시간도 가릴 필요도 없고, 무조건 하고 나는 화두만 들자. 그래가지고 이제 화두만 이제 드는 걸로 바꿨어요. 그래서 뭐 다니거나, 뭐 <clears throat> 볼일 보거나 밥을 먹거나 얘기하거나 간에 어쨌든 간에 화두만 챙겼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clears throat> 그때 정일 스님, 돌아가신 정일 스님이 이제 산청 정각사에 계신다 해가지고 거기 가서 이제 한철 살았는데, 근데 반철 돼가지고 이제 지리산에 산행을 갔다가 이렇게 돌아오다 보니까 저녁 먹을 때까지 못 돌아오는 거예요. 우리 시간 생활을 해야 되는데 저녁 먹기 전에 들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지리산에서 끝까지 못 오는 거예요. 시간상으로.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대중이 이제 서로 상의해가지고 버스를 마침 있더라고요. 버스를 타고, 종점에서도 버스를 타고 이제 둘러가지고, 그리고 정각사까지 오게 됐는데, 그게 한 시간 정도 걸렸을 겁니다.
그 당시 거기 길은 비포장길이어서 또 시골 버스가 얼마나 좀 오래됐어요.
음,
그 오래된 시골 버스가 더군다나 10,000원이 돼가지고 수많은 사람이 막 그랬는데 우리 결국 서서 예, 막 몸을 비비적거리면서 그래왔거든요.
음, 음,
차는 덜컹덜컹 하지요. 안에서 사람들이 막 시골 사람들 막 오직 말이 많아요.
네, 네,
<clears throat> 그래 막 사람들 틈바구니 속에서 막 우리도 같이 막 떠들고 같이 떠들자 이래가지고 같이 하 웃고 막 이러면서 오는데 그 한참 오다가 아니 나도 모르게 그 혹시 그런 걸 느끼보셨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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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군중 속의 고독이라는 거.
네, 네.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갑자기 외로워지는 거 있잖아요.
음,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게 군중 속의 고독이거든요. 시내를 걸어가다가도 친구들하고 같이 그 복잡한 시내를 걸어가는데도 어쩌다가 아니 나는 왜 이렇게 외롭지?
네. 음,
아니 나 너무 외롭다. 옆에 친구들이 제잘제잘 얘기하고 있는데도 나는 막 같이 얘기하면서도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잖아요.
음,
그게 군중 속의 고독이거든.
네, 네.
예민한 사람들은 많이 느낀다고.
그렇죠. 네, 네,
예. 근데 그걸 잘 못 느끼는 사람들은 성격이 좀 무단하다, 이제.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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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죠. 그런데 이 군중 속의 고독이 왔을 때